질의가 아니고 사실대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목포시 특전 예비군 중대장입니다. 국장님께서는 민간 잠수사들이 사진만 찍고 촬영이나 하고 돌아갔다는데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습니까?
예, 일부, 극히 일부 분들이.
제가 4월 16일 사고 당일날, 예, 맞습니다. 4월 16일 사고 당일날 최초로 팽목항에서 출항을 했습니다. 가만히 계십시오. <clears throat> 최초로 출항을 했는데 12시 반에 출항을 하는데 해수부 장관이 와갖고 출항을 제지를 했습니다. 뭐 때문에? 출항하는 우리 잠수 요원들을 격려하겠답니다. 지금 저쪽 침몰선에서는 애기들이 물을 꼴까서 죽어가고 있는데 격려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막았어요. 네? 사실입니다. 아니, 잠깐만요. 그게 해수부 장관입니까?
네, 지금 민간 잠수사 한 분이 올라오셔서 사고 당일 본인이 직접 그 구조 활동을 나갔는데 해경의 최근 발표 중에 민간 잠수사들이 효율적인 작업에 방해가 될 때가 있고 또 일부 민간 잠수사들은 나갔다가 사진 촬영만 하고 물에는 직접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왔다라는 발표 내용에 대해서 민간 잠수사 중에 한 분이 강력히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.
애기들을 구하려고 지금 잠수 장비를 갖고 왔는데 그걸 막아요. 경비정을 우리 유가족들이 다 알아야 돼요. 왜 유가족들이 알아야 될 여러분들이 왜 그래가지고 아니 같이 있는 데서 우리 국장님 계신 데서 해야 돼요.
네.
자, 지금 제일 중요.